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디 좁은 그런 귀에서 이루어지는 굉장히 쉬워 보이면서도 결코 만만치 않은 그런 기기묘묘하고 재밌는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귀 쪽에 있는 이 흑대마, 일단 여기에다가 한집이라는 장치를 마련하고 있는 것이 흑의 입장에서는 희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하지만 요 장치만 가지고는 아직까지 이 흑대마에게 어, 삶의 원동력, 두 집을 불어넣어 주기에는 조금 부족한 그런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 흑대마에게는 한 집이 추가적으로 반드시 더 필요한 그런 장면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요 귀 쪽에서 뭔가 좀 그 장치를 마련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 과정이 생각보다 그렇게 호락호락하진 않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깔끔하고 아름다운 한 집을 주면서 패라는 함정에서 벗어나서 이 흑대마를 멋들어지게 살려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다 같이 어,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감 자체가 너무나도 쉬워 보이는 그런 문제예요. 바로 여기를 이제 이어가서 그대로 끝이 난 것이 아닌가 싶죠. 자, 이제 백의 입장에서 이 흑대마를 잡으러 갈 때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감각은 역시 바깥쪽에서 이렇게 조여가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뒀을 때 바로 한계점을 깨달을 수가 있는데, 요 일에 일에 있는 한 집, 요 자리를 지금 백이 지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요 시점에서 백은 마무리를 짓고 흑이 살았다는 것을 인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둬준다면은 밀고 들어가서 흑대마를 잡는 것이 어렵진 않은데요. 하지만 여기를 막았을 때, 자, 이제는 뭐 여기 한 집도 나 있고 석점도 단수고, 괜히 건드렸다가 이제 후수만 빼앗기고 선수만 빼앗기는 거죠. 후수를 잡게 되는 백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안타까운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 그렇죠. 바깥쪽이 되는 경우가 일단 일반적인 상황인데, 어, 원래 사활은 잡으러 갈 땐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바깥쪽에서 조이는 것이 안 됐다라고 하면 안쪽을 파고들어야겠죠. 자, 요런 수 어때 보이시나요? 자, 최악의 수라고 할 수 있겠죠. 흑이 손을 뺐을 때, 자, 이거는 뭐 한 수 한 집 손해 뭐 그런 말이 있거든요. 집으로도 손해고 한 수 손해고. 자, 그래서 이것은 지금 맥점에 어긋나는 그런 네, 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을 보고 난다면 이제는 백이 이렇게 뛰어드는 것을 한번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요 한 점을 포기하는 순간 흑돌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일단 차단을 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를 젖혀가는 수가 아주 매력적으로 보이거든요. 차단할 수 없는 이 흑의 입장, 이것을 십 분 노린 그런 수인데요. 따냈을 때 여길 이어주면 요 자리가 옥집이 되죠. 그리고 흑이 추가적으로 두 집을 따내는 것을 트-, 어, 시도를 하더라도 백이 먹여치는 순간 이 자리를 다시 옥집으로 만드는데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이의 일의 급소 있다. 자, 이것은 이제 불변의 진리 같은 그런, 어, 이제 뭐 뭐라고 할까요? 속담이라고 할까요? 바둑 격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그런데 백이 한 가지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푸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백의 입장에서 말이죠. 하지만 흑은 그 지금 실마리를 풀어내는 것을 이 두 점을 잡아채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일단은 백이 여기를 먹여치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자, 아까 전에 들어갈 수 없던 자리가 이제는 들어갈 수 있는 자리로 바뀌어 있는 그런 마법 같은 현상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백은 이제는, 어, 여기를 따냈을 때 이쪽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때 여기에다가 한 집을 마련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마법 같은 일을 지금 백이 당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그 이의 일 급소 자리를 두었다고 해도 그 급소가 어긋나게 되었다면은 이 흑대마를 잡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반대쪽을 둬가지고 욕심을 좀 줄여줄 필요가 있어요. 일단 흑이 이렇게 욕심 부리는 것은 연결했을 때 그냥 살겠다라는 그런 꿈을 꾸고 있는 그런 수인데요. 자, 문제는 백이 이 두 점을 살리지 않고 반대쪽을 이어간다는 것이죠. 따냈을 때 먹여쳐서 흑의 욕심 부린 것에 대해서 지금은 응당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쪽을 이제 차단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이렇게 미는 것은 흑이 두 집을 쉽게 낼 수 있지만 백에게는 좋은 반격 수단이 바로 이쪽을 이제 젖혀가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쪽을 들어가는 것은 흑이 안 돼요. 그래서 흑은 그렇죠. 바로 이쪽을 따내가지고, 어, 패라는 결과로 <clears throat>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에요. 자, 이제 백은 나중에 팻감을 쓰고 됐다내서 어, 차후에 이쪽을 연결지어 가지고 여기다가 옥집을 건네주면 흑대마를 잡을 수가 있게 되겠고요. 당연히 흑의 입장에서는 이걸 따내고 나서 나중에 이걸 이겨내면 이 흑대마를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자, 뭔가 너무나도 쉬워 보였는데 요 이의 일 자리 급소가 상당히 지금 눈에 가시처럼 보이는 그런 장면이었죠. 자, 그럼 이번에는 흑이 다른 것을 한번 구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급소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일단 좀 걸러볼까요? 일의 일 자리. 자, 이건 좀 터무니가 없죠? 여기를 끊었을 때 흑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손을 빼도 잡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이게 안 된다라고 하면 넓혀가는 수. 자, 이걸 뒀을 때 뭐 후절수 같은 게 나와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조금 궁도가 약간 협소해 보이죠? 자, 그렇다면 반대로 두는 수. 자, 이게 이제 받아주길 바라는 그런 아주 대표적인 어, 뭐라고 할까요? 보리선수 같은 느낌? 이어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구를 칠 수도 있습니다. 살리는 데는 문제가 없죠. 하지만 흑이 이 두 점을 단수 쳤을 때 백이 안 받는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따냈을 때 먹여치고 아무리 선수를 해대더라도 백은 손 빼주면, 제대로 응수만 해주면 어, 흑이 두 집을 내기는 불가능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두 가지밖에 안 남겠네요. 역시 이의 일의 급소가 있다는 것은 불변의 진리예요. 이렇게 하는 것이 어때 보이실까요? 단수 치면 막아서 따냈을 때 됐다 내면, 자, 완벽하게 일의 일 자리에다가 이렇게 한 집을 마련하면서 알뜰하게 두 집을 마련했죠. 자, 그런데 이것을 우리는 착각, 혼자만의 수읽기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어요. 자, 왜냐? 여기를 뒀을 때 막아서 흑이 살았으니까 맞습니다. 백은 그대로 이쪽을 이렇게 뛰어드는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이쪽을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하고 이으면은 여기를 넘어가지고 흑대마는 잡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남아있는 곳이 하나밖에 없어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겠죠? 여기를 뒀을 때 이걸 붙여가지고 패가 돼서 실패가 됐으니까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를 이렇게 딱 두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단수 치면 뭐 이렇게 양보할 수도 있겠지만 집으로 손해볼 이유는 없어요. 이어가지고 두 집을 낼 수가 있고요. 바깥쪽을 두는 것도 쉽게 요 일의 일자에다가 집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흑대마는 살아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끝이 나면 안 되겠죠. 백의 저항이 남겨져 있거든요. 자, 바로 치중을 하는 수입니다. 이었을 때는 넘어가서 이 백돌을 아무것도 잡지 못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흑대마는 잡히게 될 것이고요. 자, 흑은 이쪽을 끊어갈 수밖에 없는데 백이 먹여쳤을 때, 야, 이거 쉽지 않은데요. 따냈을 때 먹여치고, 여기도 따내면 먹여치고. 자, 돌은 엄청나게 많이 따냈는데 돌을 아무리 많이 따내도 옥집만 나오게 되는 그런 신비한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뭔가 이걸 좀 키워서 버렸어야 될까요? 따냈을 때, 아, 약간 그 후절수라는 꿈을 꾸고 있었는데 그 꿈을 실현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거 괜히 잘못 건드렸다가 손 빼면 괜히 한 수 한 집 손해보는 그런 결과를 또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 약간 좀 특수한 전략이 필요한데요.
답이 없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쉬운 그런 대목이죠. 하지만 이때 이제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여기를 끄는 게 잘못된 것은 아니었단 얘기입니다. 먹여쳤을 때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렇게 둬서 따냈을 때 후절수를 딱 만들면 되지 않을까 요런 상상의 나래를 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다? 여기 흑돌이 단수였다는 사실이에요. 애초에 그냥 여길 이었을 때 이쪽이 단수였습니다. 자, 맞습니다. 흑에게는 정말 소중한 장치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바로 이 두 점을 따낼 수 있는 아주 귀한 타이밍이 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백이 여기서 포기하는 것이 최선이죠. 이렇게 해서 집에 어 이제 귀 쪽에 있는 집이라도 벌어들이는 것이 백은 가장 좋은 선택이 되는데요. 만약에 백이 이렇게 잡으러 갔다. 이제는 이 두 점은 독사가와 같은 수가 되는 거예요. 따내는 순간 바로 먹여치는 필살기에 의해서 흑대마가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흑이 정확한 판단을 한다라고 하면 여기를 따냈을 때 그때 다시 되끊어 가지고 이 백돌 석점을 제압함과 동시에 요 일의 일 자리에다가 귀중한 한 집을 마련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어떤가요? 처음으로 한번 좀 돌아가 본다면 문제 자체가 너무나도 협소한 자리라서 아주 쉬워 보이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그래서 어, 누구나 할 것 없이 여기를 잇는 것이 첫 번째 감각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바깥쪽에서 백이 흑대마를 잡을 수 없었다라면 안쪽에서 의외로 이렇게 잡으러 가는 것으로 정답을 백의 입장에서 찾아내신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따내는 것과 동시에 맛보기를 경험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 패 정도로 만족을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은 그 다음에 급소 자리가 바로 적의 급소, 나의 급소가 들어왔었죠. 왜냐하면 이렇게 하는 거는 뛰어들어서 안 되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서 야, 끝났나 싶었는데 막상 백의 저항이 굉장히 쉽지 않았어요. 이때 이것을 따내고 나서 후절수라는 맥점을 이용해 가지고 다시 백돌을 되잡아냄으로써 흑이 귀중한 한 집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문제였네요. 자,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결코 쉽지 않았던 그런 아기자기한 문제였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